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윤탄핵 찬성 오십칠 퍼센트 반대 삼십팔 퍼센트, 국힘 삼십구 퍼센트 민주 삼십팔 퍼센트, 한국갤럽 탄핵 후 정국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헌재심판 신뢰 오십사 퍼센트, 불신 사십일 퍼센트, 탄핵 인용 오십팔 퍼센트, 기각 삼십팔 퍼센트 엔비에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를 인용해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팔 퍼센트, 기각해야 한다는 응답이 삼십팔 퍼센트로 나타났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십삼 일 발표됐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리서치 사사는 지난 십 일에서 십이 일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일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전국 지표조사 엔비에스에서 이 같은 집계됐다고 밝혔다. 탄핵 인용 찬성 의견은 지난주 대비 삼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반면 탄핵 기각 의견은 이 퍼센트포인트 줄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과정에 대해서는 오십사 퍼센트가 신뢰한다고 답했으며 사십일 퍼센트는 신뢰하지 않는다고 응답했다. 신뢰한다는 응답은 지난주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늘었고 신뢰하지 않는다는 답변은 이 퍼센트포인트 줄었다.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 대응에 대해서는 응답자의 오십구 퍼센트가 잘못하고 있다, 삼십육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고 답했다. 지난주 조사에 비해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이 퍼센트포인트 줄었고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삼 퍼센트포인트 늘었다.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는 국민의힘이 삼십칠 퍼센트, 더불어민주당이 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했다. 양당 모두 지난주 대비 소폭 하락했는데 국민의힘은 이 퍼센트포인트, 더불어민주당은 일 퍼센트포인트 각각 감소했다. 차기 대통령 적합도 조사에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삼십이 퍼센트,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십삼 퍼센트, 오세훈 서울시장 팔 퍼센트, 홍준표 대구시장 오 퍼센트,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다. 국민의힘 지지층 삼백칠십일 명에서는 김 장관이 삼십일 퍼센트, 오 시장이 이십 퍼센트, 홍 시장이 십일 퍼센트, 한 전 대표가 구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다. 민주당 지지층 삼백육십삼 명에서는 이 대표가 칠십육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고 우원식 국회의장과 김동연 경기지사가 각각 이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였다. 차기 대선 후보 호감도 조사에서 호감이 간다는 응답 비율은 이 대표가 삼십칠 퍼센트, 김 장관 이십칠 퍼센트, 오 시장 이십육 퍼센트, 홍 시장 이십 퍼센트, 한 전 대표 이십 퍼센트로 나타났다.
차기 대선 투표 의향을 묻는 질문에는 민주당 후보를 뽑겠다는 응답이 사십 퍼센트, 국민의힘 후보는 삼십오 퍼센트로 집계됐다. 민주당 후보 선택 응답률은 지난주보다 삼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고 국민의힘 후보 선택 응답률은 일 퍼센트 포인트 감소했다. 없다거나 모름무응답은 십구 퍼센트였다. 정권 교체를 위해 야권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는 의견이 오십 퍼센트, 정권 재창출을 위해 여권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는 의견이 사십일 퍼센트였다. 이 수치는 지난주 조사와 동일했다. 이번 NBS 조사는 휴대전화 가상번호 백 퍼센트를 이용한 전화 면접으로 진행됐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이며 응답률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생활정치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